전쟁통에 웬 여장을 한 남자.
Alfred Lickspill, you're a weasel.
금화를 잔뜩 안고 도망치는데 그때 살벌한 상황에 처하고 하지만 근처에 있던 바르드가 그의 목숨을 살려주죠. 고맙단 말없이 냅다 줄행랑칩니다. 마을엔 초대형 트롤이 들이닥치고 간달프는 주문을 외우지만 지팡이는 꿈쩍도 안 하는데요. 숨어서 그 모습을 지켜보는 여장남자 알프레드. 살인미소 트롤에 놀라 금화 한 잎을 떨어뜨리고 절체절명의 순간 금화 한 잎이 투석기를 발동시킵니다. 과한 욕심은 독이네요.